복통, 성교통, 냄새, 분비물, 출혈 등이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열이나 근육통, 숨쉬기 힘든 통증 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증상이 좋아진다고 치료가 완전히 되지 않는 상태에서 약을 중단하게 되면 균이 다시 증식해서 골반염 증상이 다시 나타날 수도 있고 또 항생제 내성이 생겨서 치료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치료 자가 중단은 하지 마시고 의사와 상의 후 치료를 종료하시기 바랍니다.
치료되지 않는 질염이나 자궁경부염증이 가장 흔한 원인이므로 질염이나 골반염이 있을 경우에는 기본적인 질염 검사뿐만 아니라 정밀 염증 검사를 통하여 자궁경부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균에 대한 감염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충분한 항생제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골반염이란 자궁경부에 번식하고 있던 세균이 자궁이나 난소, 나팔관 혹은 복막까지 퍼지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으로 여성들에게 흔하게 보이는 질환입니다.
골반염의 병력이 있는 분들의 경우 골반 안에 유착 등이 발생하여 자궁외 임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복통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골반염도 이 중에 한 원인이 될 수 있지만 정확한 것은 그 산부인과 진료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진찰 받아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골반염은 균 감염으로 인해 생기는 질환으로 이 균에 대해 우리 몸이 저항하면서 고열이나 구토 증상을 일으킬 수 있지만 이것이 호전이 없거나 더 심해지는 경우에 정밀한 검사가 요구될 수 있습니다.